정당하지 않는 재판이 진행되었습니다. 어떻게 손써볼 수 없는 비극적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육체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차갑게 돌아선 이들의 모욕을 감내해야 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맞이했고 죽어서도 홀로 남겨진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린 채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군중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벌거벗음과 온통 상처뿐인 십자가 위의 예수님은 조롱과 멸시를 죽어서도 계속 받고 계십니다. 이것은 당시에 로마인들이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들을 장사 지내는 것을 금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사되지 못한다는 것은 보편적으로 죽은 자들에게 가할 수 있는 가장 굴욕적인 모욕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것은 시체를 짐승들과 새들이 뜯어먹게 놔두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이런 굴욕적인 모욕을 받고 계셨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예수님과 가깝게 지내려고 경쟁했던 이들 역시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고침받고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들은 모두 은혜를 다 잊어버린 것일까요? 예수님으로부터 배불리 먹고 이분이야말로 선지자며 우리의 왕이 되어야 한다는 군중들의 외침은 그 희미한 메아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주와 같이 죽으러 가자고 두 주먹을 불끈 쥐었던 제자들의 호기로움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그 제자는 어디로 갔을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멋지게 고백했던 그 유명한 제자의 모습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누가는 이렇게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49절인데요. 예수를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을 뿐입니다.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고 바라지도 않았던 비극적이고 혼란스러운 장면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장면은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이 어느 날 갑자기 뚫고 들어왔습니다. 어떤 전조도 없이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일반 시민들의 시각에서 급작스럽게 잔인하고 당황스러우며 이게 무엇인가 할 만큼의 불편한 일이었습니다. 하물며 제자 예수님과 관계를 가졌던 이들의 놀람과 두려움 그리고 불편함은 얼만큼의 크기를 가졌을까요? 그리고 과연 이 상황은 어떻게 종료될 것인지 아무도 알 수 없고 누구 하나 나서서 해결하지 못하는 당시 예수님의 죽음 이후의 사정과 형편이 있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리를 덮쳤습니다. 우리나라뿐이겠습니까? 강한 전염력으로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느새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외출할 수 없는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일부 직장인들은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고 학생들의 등교가 미루어졌으며 출근 혹은 등교한다 해도 전염병이 발생할까 전전긍긍의 하루가 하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예전과 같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와 같은 질문은 사실 기대뿐이지 현실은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점점 굳어지고 있습니다. 이뿐입니까? 이전과 같지 않은 상황의 연속은 여기저기서 불평과 불만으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염려와 두려움으로 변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직장을 잃게 된 이들, 그동안 이어왔던 사업을 어쩔 수 없이 접어야만 하는 사람들의 신음소리가 우리의 귓가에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전염병에 감염되어 죽음과 사투를 벌이는 이가 있는가 하면 의도하지 않은 격리의 일상을 살면서 무기력감과 우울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이 또한 많습니다. 우리 역시도 예외가 아님을 고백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예고도 없이 평범했던 우리의 일상을 뚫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누구의 과실인가? 원인은 도대체 무엇인가? 치료법은 있는가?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모두 다 숨죽이며 그저 밀려오는 두려움과 슬픔을 개인의 몫으로 감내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우리 모두는 동일하게 급작스럽게 발생한 이 사건 앞에 놀라움과 두려움 그리고 불편함의 시간을 그저 보내고 있을 뿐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죽어 십자가에서 모욕과 굴욕의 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어느 한 사람 드러내어 이 삶의 자리를 바꾸지 못하고 있는 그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등장합니다. 사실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할 만큼의 지위를 가진 사람은 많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시체를 옮길 만한 매장지를 가지고 있는 재력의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빌라도 앞으로 나아가 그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는 사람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뿐이었습니다. 당시 어떤 사람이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감당하고 매장지로 옮길 것이라고 상상했을까요? 제자들의 편에서 살펴봅니다. 가능할 법한 이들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할 3년 동안이나 예수님 곁에서 먹고 배우며 함께 시간을 보냈던 제자들이 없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열렬히 후원하며 예수님의 일이라면 무슨 일이라도 자신의 일을 제쳐놓고서라도 감당했던 수많은 여인들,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고 어떻게든 예수님과 함께하려 했던 군중이라는 인물들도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전혀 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손쓸 수도 없다고 믿어버렸습니다. 살아있는 권력과 무력 앞에 무기력하게 지켜보거나 상황을 외면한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앞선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23장 49절인데요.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군중들의 모욕과 멸시의 구경거리로 더 이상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용기를 내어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요구했습니다. 당시 불편하고 굴욕적인 예수님의 십자가는 새로운 장면으로의 전환이 시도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 불편하고 굴욕적이며 아무도 손쓸 수 없는 이 장면이 과연 얼마나 오래 갈까 전전긍긍하고 있던 이들의 장면을 아리마대 요셉의 용기가 바꿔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당시 사회적인 제약으로 인해 여성이기에 남성의 죽음 앞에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그저 멀찍이 떨어져 있는 여인들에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게 하는 연결고리가 되어줍니다. 곧 예수님의 시체가 옮겨지는 일이 시작되고 나서야 비로소 여인들이 움직일 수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23장 55절인데요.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이 뒤따라가서 멀찍이 서서 지켜본 여인들이 아리마대 요셉의 용기와 더불어 그 무덤을 보고 그의 시신이 어떻게 안장되었는지를 살펴보았다. 누가가 전해줍니다. 여인들이 비로소 움직일 수 있게 된 것은 아리마대 요셉의 예수님의 시신을 옮기는 과정이 시작되고 나서부터입니다. 곧 사회적 제도에 의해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는 일밖에 못했던 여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명의 아리마대 요셉이 보여준 용기를 통해 예수님께 대한 자신의 일을 감당할 공간이 생겼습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여인들은 예수님의 장사 지내는 일을 통해 부활의 소식을 듣게 되고 마침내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인들이요. 이것은 여인들이 기독교 역사 안에서 단순히 예수님 곁에 있었던 이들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증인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 여인들이 되게 한 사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났습니다. 일상은 염려와 두려움으로 우리를 움츠리게 하며 불편함과 불황 그리고 곤란함이라는 결과로 이어져 여기저기에서 어려움과 고통을 호소하는 목소리를 듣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이들이 병으로 인해 슬픔을 맞이했고 경제적 곤고함에 매일매일을 염려의 일상으로 채워가고 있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의 현실 앞에 어떻게 힘을 쓰지 못하고 그저 무기력에 두 손을 내어놓고 신음하고 있는 듯한 일상이 우리에게 이어집니다. 이러한 두려움과 염려의 일상이 하루빨리 지워져야 되지 않을까요? 장면의 전환이 이루어져야 되는 시점이 아닙니까? 과연 그 일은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방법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2020년 오늘 아리마대 요셉으로 살아갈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드러낸 용기는 오늘 우리에게 슬픔을 당한 이들에게 찾아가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곤고함을 겪고 있는 이들의 아픔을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지닌 것으로 나누며 함께하는 용기를 펼치도록 강력히 요청하는 메시지라고 이해했습니다. 또한 말할 수 없는 상황의 사람들을 대신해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혼란과 두려움의 시대에 상황의 전환을 불러올 수 있게 하는 2020년 아리마대 요셉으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아리마대 요셉처럼 무명이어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인가? 하고 의심하는 일을 내려놓기 바랍니다. 착한 의도를 그저 마음속으로만 갖고 있던 소심한 사람의 캐릭터를 가지셨어도 괜찮습니다. 2000년 전 아리마대 요셉도 그랬습니다. 요셉은 용기를 내었고 그의 용기는 비참하고 굴욕적인 일상의 장면을 지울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성경은 요셉을 제자이지만 두려워 드러내지 못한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나가 시체를 요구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제게도 여러분에게도 도전합니다. 세상이 깜짝 놀라게 하는 아리마대 요셉이 함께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 그저 비참하고 암울하고 무기력한 상황이 전부인 장면을 아리마대 요셉의 용기가 바꿨다고 믿습니다. 더 이상 그 치욕적이고 굴욕적이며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셉의 용기를 냈기 때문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용기는. 그 요셉의 용기는 여인들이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고, 여인들이 교회의 역사 속에서 부활의 첫 증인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맞이한 코로나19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2020년 아리마대 요셉으로 살라는 요청을 받아들인다면 상황은 바뀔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변에 건네는 위로와 나눔, 수고의 손길이야말로 오늘의 불편하고 두려운 일상의 장면을 지울 수 있지 않을까요? 어렵다라는 소식이 들려오십니까? 공고함에 발버둥치고 있는 내 주변에 사람이 있습니까? 용기를 내어 여러분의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나는 소심한 사람이야. 내가 한다고 뭐가 바뀔까? 내가 하는 능력은 작은 것밖에 안 되는데 라는 그 마음은요, 내려놓으시고요. 요셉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이 주는 해답이 우리에게 큰 가능성을 열어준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기 낼 때 감히 어떻게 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요셉의 용기가 여인들을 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여인들은 자기들의 그 일로 인하여 부활의 첫 소식을 듣게 되었고 증인까지 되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놀랍다고 묵상하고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위로와 나눔이 실현되는 용기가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라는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손을 놔버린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아무리 누가 말해도 우리는 아니야, 나의 작은 손내밈이, 나의 작은 위로가, 나의 작은 나눔이 반드시 이 상황을 바꾸게 하는 시작이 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제가 그래서 잠언 16장 9절의 말씀을 택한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실천적 용기가 계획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역사하시고 장면을 바꾸시는 일은 하나님의 몫이라고 믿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놀라운 역사와 변화를 기대하는 2020년의 아리마대 요셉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